에, 몇 가지 좀 좌표를 찍어야 되는데요. 에제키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사람의 아들아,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거슬러 예언하여라. 여기서 사람의 아들은 말 그대로 사람의 자식을 말하기도 하지만 이제 예수님도 종종 쓰셨던 겸손한 표현이에요. 이건 여기서는 예수님이 아니고 에제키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한테 그렇게 들었다 이거예요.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거슬러 예언하여라. 목자는 양치기를 말합니다. 근데 유목산업에서 양치기는 흔한 직업이지만 여기서의 목자는 양치기를 말하는 게 아니고 유목산업에서 나온 비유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예언자들이 종종 그 비유표현을 썼어요. 근데 하느님이 이스라엘을 양떼처럼 이끄시는데 하느님을 대리해서 위임을 받은 임금이나 예언자나 이런 지도급 인사들도 목자라고 존중을 해서 불러줬습니다. 그런데 그 목자라는 것들이 하느님의 위임을 벗어나서 거짓 목자가 되고 있으니까 그들에게 거슬러 예언을 하라는 겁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제정일치 사회였습니다. 종교와 정치의 질서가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책임이 있는 임금이나 대신도, 종교적인 책임이 있는 예언자나 사제도 다 이 목자에 해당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제정일치 사회가 아니지만 세상의 질서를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야 한다는 점에서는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 종교적으로나 다 같이 무언가 봉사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들, 이걸 공복이라고 그래요. 한자로 공복. 종이란 말이에요. 종. 이 종의 책임을 지닌 사람들이 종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오히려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이 어긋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의, 저희 같은 사제들은 물론이고 주교님 물론 포함되는 것이지만 공직자들도 그렇고 평신도들 중에서도 나이 드신 연장자들, 많이 배운 지식인들, 많이 가진 부자들 다 목자입니다. 책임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에제키엘이 이렇게 고발합니다. 불행하여라, 자기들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 아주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신랄한 비난이 나오는데요. 이 거짓 목자들이 양들의 젖을 짜먹고 양털로는 옷을 해 입으며 살찐 놈들은 잡아먹기까지 하면서도 양떼는 먹이지 않는다. 굶긴다 이 말이에요. 약한 양들에게 원기를 북돋아 주지도 않았고 아픈 양을 고쳐주지도 않았으며 부러진 양을 싸매주지 않았고 흩어진 양을 도로 데려오지도 않았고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나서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양떼를 폭력과 강압으로 다스렸다고 고발을 합니다. 결국 양떼는 그런 거짓 목자 때문에 또 참 목자가 없었기 때문에 흩어졌습니다. 그것이 에제키엘이 바라보는 이스라엘의 사회적 영적 상황이에요. 에제키엘 예언자가 활동했던 시대가 이스라엘 민족사에서는 가장 바닥을 친 때예요. 왜냐하면 바빌론으로 다 끌려갔으니까.
음.
에제키엘은 사제 출신이고 선비 출신입니다만 나라가 망하는데 별 수 있습니까? 같이 끌려갔죠. 끌려가서 바빌론 강가에서 기도를 하는데 다른 예언자들보다도 강한 선명한 환시를 보여주셔서 이렇게 예언을 했거든요.
음.
그런데 그가 본 환시 속에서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떼와 같다. 그래서 흩어진 채로 어느 들짐승의 먹이가 되었고 길을 잃고 헤매고 있다. 찾아보는 자도 없고 찾아오는 자도 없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느님이 몸소 목자가 돼서 찾아오시겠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예언하신 겁니다.
음.
과연 예수님께서 양떼를 찾아오셨고 찾아오셔서 실제로 하느님 나라의 복음 선포라는 이름으로 양떼를 이끄셨습니다. 그 중에 여러 가지 말씀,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신 중에 오늘은 경제에 관한 말씀이에요.